사람의 영, 혼, 육, 이 세 가지의 구분은 성도들이 가장 많이 혼란을 겪는 주제입니다. 그 주된 이유로는 개역 성경에는 사람을 영혼과 육, 이렇게 이중적인 존재로 잘못 번역을 해놓았지만 히브리어 성경과 그리스어 성경, 그리고 킹제임스성경 대부분을 살펴보면 사람은 영, 혼, 육, 삼중적인 존재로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성경에 영혼이라는 말은 없으며 성경은 항상 영과 혼을 나누어 표기합니다. 대표적인 말씀 두 가지를 보겠습니다. 평강의 바로 그 하나님께서 너희를 온전하게 거룩히 구별하시기를 원하노라. 내가 하나님께 기도하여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까지 흠없이 보존해 주시기를 구하노라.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권능이 있으며 양날 달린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둘로 나누기까지 하고 또 마음의 생각과 의도를 분별하시는 분이시니. 이처럼 성경은 사람의 삼중 구조를 지지합니다. 몸은 세상을 의식하며 혼은 자기를 의식하고 영은 하나님을 의식합니다. 성경에서 혼이라는 단어는 535회 나오는데 대부분의 경우 혼은 사람 그 자체를 가리킵니다. 성경을 보면 그리스도께서 사람의 혼을 구하기 위해 죽음의 고통을 기꺼이 감수하셨으므로 그리스도인은 그분이 귀히 여기는 혼들의 구원을 위하여 복음을 선포하는 수고를 아끼지 말아야 한다고 말해줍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진 존재입니다. 그 속성 중에 하나로 하나님처럼 사람도 불멸의 존재라는 것입니다. 짐승의 경우에도 사람과 같이 몸과 혼, 영이 있지만 몸과 함께 혼과 영이 소멸되는 존재입니다. 하지만 사람 속에는 사람의 생각과 사랑과 사고를 지배하는 불멸의 혼이 있습니다. 바로 이 혼 때문에 사람은 짐승과 확연히 구별되며 이 점 때문에 사람은 하나님과 닮았습니다. 혼의 기본적인 속성은 지성, 분별력, 양심, 의지를 가짐으로써 이것은 인격체인 사람을 대표합니다. 이러한 사람의 혼에 접근하기 위해서 마귀는 주로 보이는 것, 눈을 통해 주로 사람에게 접근을 하게 되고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 듣는 것, 주로 귀를 통해 접근하십니다.
두 번째 영에 대한 속성으로 영은 하나님을 의식하는 기관입니다. 이러한 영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 소망, 경외함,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는 기관입니다. 말씀을 살펴보면 세상에 태어나는 모든 사람은 영적으로 죽은 상태로 태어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다시 태어나는 순간 영적으로 살아나게 됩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의 영은 죽으면 하나님께로 돌아갑니다. 세 번째로 몸은 세상을 의식하는 기관으로서 몸은 혼의 파트너입니다. 몸에 대한 말씀 내용들을 요약하면 몸은 하나님의 전이므로 그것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다만 몸이 주인이 되게 하면 안 되며 그렇다고 몸을 원수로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몸은 하나님께 복종해야 하며 이로써 우리의 몸 안에서 그리스도께서 영광을 받습니다. 궁극적으로 성도들은 몸 안에서 이루어진 것들로 인해서 이후 그리스도 심판석에서 보상을 받게 됩니다. 이 내용들을 종합하여 영, 혼, 육의 이해를 보다 쉽게 스마트폰으로 비유하겠습니다. 사람은 스마트폰과 비슷합니다. 통신사에 가입하지 않아도 통화를 제외한 대부분의 기능이 사용 가능합니다. 여기서 몸은 스마트폰 기기에 해당하며 혼은 소프트웨어에 해당됩니다. 그러나 통신사에 가입을 해야 전파가 들어와 스마트폰의 고유 기능, 통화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이 통신사의 가입이 바로 구원, 죽어있던 영이 다시 태어나는 일로 비유됩니다. 다음은 조금 더 심층적으로 비유해 보겠습니다. 사람이 차를 타고 고속도로를 달리며 하나님의 말씀이 나오는 라디오를 듣고 있습니다. 여기서 육은 자동차, 혼은 운전자, 영은 라디오입니다. 운전 중에 충돌하며 사고가 일어나게 되는데 자동차인 육은 사고로 망가져 운행은 되지만 시스템이 크게 망가져 불안전한 상태입니다. 라디오인 영은 완전히 망가져서 하나님의 말씀이 나오지 않습니다. 운전자인 혼은 살아있기는 하지만 실수로 인해 의로운 판사의 정죄를 받아야만 합니다. 그는 이제 라디오가 망가진 채로 영이 죽은 채로 끝까지 인생길을 가야 하며 차가 멈춰 육이 죽게 되면 차를 두고 떠나서 불호수로 가야 합니다.
하지만 이런 불신자가 구원받을 때 성령님이 하시는 세 가지 일이 있습니다. 첫째로 육에 대하여 비록 망가져가는 차를 고쳐주지는 않지만 이후 예수님의 날이 오면 그 차 전체를 완전히 새 것으로 부활하신 예수님 육신처럼 영화로운 육신으로 바꾸어 주십니다. 두 번째, 영에 대하여 곧바로 부서진 라디오를 고쳐주십니다. 그래서 차 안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넘칩니다. 세 번째, 혼에 대하여 정죄에서 벗어나 하나님과 화평을 얻습니다. 지옥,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천국을 소유로 받습니다. 내용을 정리하며 이처럼 사람은 삼중적인 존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의 구원 또한 영, 혼, 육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샬롬.